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저한테. 혹시 무슨 무슨 몰이죠? 쫄아서 전화를 받았는데 거예요.
상품 소싱 방법이 조금 궁금해요.
정말 매일매일 자기 전에도 대해서 항상 보고 있어요.
마진율을 높이는 방법이 있을까요?
마진율은 이미 결정된다고 가장 싫어하는 게 있는데 그때부터 가격 싸움이 시작되거든요.
자, 안녕하세요. 투트랙입니다. 자, 오늘은요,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인연을 맺고 계신 본인 사업도 너무너무너무 잘하시는 온꿈사의 엘리트죠. 네, 샤인님 모시게 되었습니다. 박수! 자, 오늘 좀 유난히 더 멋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신경 좀 썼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회사 생활을 10년 정도 했고요. 회사를 다니면서 부업으로 온라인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온꿈사에서 브랜딩 병행수입 컨설팅 강사로 활동 중인 샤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깔끔한데요. 네, 본인 소개. 네, 좋습니다. 자, 샤인님, 10년간 직장 생활을 하셨다고 하셨어요. 10년 정도면 사실 회사 생활이 어땠기에 퇴사를 준비를 하고 이제 나오셨는지 궁금해요.
우선 제가 좀 전에 10년 정도 이제 다녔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괜찮은 회사가 맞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보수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괜찮은 회사예요.
네.
네, 누가 봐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제가 외부에서 보는 저의 모습은 만족스러웠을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사실 그렇게 만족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어떤 부분 때문에요?
예. 회사를 계속 이제 다니면서 미래의 제 모습을 그려봤을 때 아시겠지만 서울에 있는 집을 살려면 정말 이거는 거의 좀 불가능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제가 보통 지하철로 출퇴근을 많이 하니까 출퇴근을 하면서 유튜브를 보통 많이 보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유튜브에 계속 사업 관련 유튜브가 뜨더라고요. 그리고 그때가 마침 이제 2020년. 예.
한 복판이었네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이제 보다가 그러면 나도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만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제 가족끼리 그 코스트코에 이제 카트를 끌고 이제 가다가 보면 막 쌓여 있는 제품들 있잖아요.
예, 뭐 좀, 예, 예, 맞아요.
예, 벌크로. 예. 근데 거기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블루투스 스피커가 쌓여 있는 거예요. 당시 제가 구매를 하기에는 돈이 없어서 구매를 하진 못했어요. 그런데 제가 그 가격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19만 원대였거든요. 그런데 원래 가격이 25만 원이었어요. 제가 그걸 너무 사고 싶어서 가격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봤죠. 그럼 네이버의 최저가는 얼마일까? 봤는데 24만 5천 원 정도인 거예요.
오.
네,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을 했을 때 이거 팔면 한 5만 원 정도 남겠는데? 라고 하고 그날 집에 가서 바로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봤죠. 그래서 올리고 나서 잠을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한 개가 팔려 있는 거예요.
오.
우선 그때 너무 기분이 좋아서 바로 아침에 코스트코가 오픈하자마자 갔어요. 네, 오픈런을 해가지고 <laughs> 오픈런을 해서 한 개를 사서 집에 와서 이제 에어캡으로 뽁뽁이로 싸가지고 그 GS 편의점에서 제가 보냈습니다.
설레는 마음을 안고. <laughs> 음, 음.
예.
오,
매일매일 한 개씩 팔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저한테.
누구한테?
예, 그래서 처음에 이제 혹시 무슨 무슨 몰이죠? 라고 해서 제가 뭐 잘못한 죄 지은 줄 알고 쫄아서 전화를 받았는데 바이크 동호회라는 거예요.
음, 음,
그때 천안에 있는 바이크 동호회였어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분이 자기가 동호회에서 야간 라이딩을 할 때 그 오토바이에다가 다 설치를 해가지고 타고 싶은 거죠.
설치를 하려고?
예.
아,
그래서 한 20개 정도 바로 이제 돈을 싸주더라고요.
오,
그래서 제가 네.
현금.
그래서 퀵으로 보냈습니다.
와우.
네. 그리고 나서 이런 제품이 또 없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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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이마트를 가봤어요. 또 있는 거예요. 네.
또 가격 차이를?
네. 그래서 이마트에서 샀던 제품은 지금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테팔 비어 텐더라고 레버를 내리면 생맥주처럼 나오는 그런, 네, 그렇죠.
음, 음. 약간 뭔가 서버 느낌이네요. 어,
네, 그거는 제가 팔 수 있었던 게 이마트는 보통 이마트 몰이 있잖아요.
음,
그 당시에는 이마트 몰에 그 제품이 올라와 있지 않았었고요.
음,
그 테팔 비어 텐더라는 제품이 이마트에서만 팔고 있던 제품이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올렸더니 그것도 바로 다음날 팔렸죠.
음,
처음에 그것도 GS 편의점에서 보냈거든요.
음,
근데 어느 날 GS 편의점 한쪽 벽이 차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 이거 진짜 민폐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기사님께 전화가 왔어요. 이럴 거면 그냥 따로 계약하자고.
아, <laughs> 오, 야, 이제 장사의 맛을 조금씩 알아갔어요.
<laughs> 네. 그렇죠. 그 당시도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밤에 이제 포장 작업을 했던 거죠.
음, 뭔가 되게 재밌는데요? 그쵸? 네, 네.
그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는 좀 더 좀 약간 제한이 없는 제품을 해보자라고 해서 했던 게 미국 구매 대행이에요.
음,
예, 미국 구매 대행을 하면서 그때 미국의 한 유명 브랜드 이제 다이슨사의 제품을 제가 다른 데서 구매한 게 아니라 공홈에서 구해서 사람들에게 보내주는 미국 구매 대행인 거죠.
음, 음, 음,
구매 대행을 했었고 그때도 제품 한 가지만 판매해서 월 한 3천 정도 매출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한 가지가 뭐예요?
다이슨 에어랩의 롱 배럴, 그게 그 당시에 검색수가 한 7만 정도 됐어요.
어,
왜냐하면 그걸 사면 무조건 롱 배럴을 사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국내에 없어.
그치. 음, 음,
계속 품절이야. 그래서 제가 그 시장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3천 정도 판매를 하다가 그것 또한 문제가 생기게 되죠.
음, 하다가 국내에 조금,
갑자기 어느 날 품절이 뜨더라고요. 제가 이거 재고 언제 들어오냐고 얘기를 했더니 일주일 뒤에 들어온다, 걱정하지 마 이러더라고요.
음,
그런데 당연히 일주일 뒤에 안 들어왔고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는데 계속 안 들어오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CS는 매일매일 폭발하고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바로 제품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이 사업은 내가 접지만 그렇다고 제가 온라인 사업을 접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
네.
한번 맛을 봤는데.
그래서 한 게 이제 브랜드 유통이죠. 그 당시에 이제 여름 신발 위주로 했었어요. 예, 그래서 그때 회사 월급을 넘어서, 예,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수익이 유지될 것 같다는 그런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와이프랑 상의를 하고 회사에 휴직을 냅니다.
그래도 주력은 병행수입.
브랜딩 병행수입이죠. 그래서 제가 그 뒤에 투트랙님을 만나게 됐어요. 그 저녁 식사를 같이 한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제가 뜨자마자 신청해서 같이 저녁 식사를 하게 되고 그때 브랜딩 병행수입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죠.
결국엔 내가 가야 할 곳이 브랜딩 병행수입이다라고 오신 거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월 평균 매출 또 순이익이 조금 궁금해요.
지금 현재는 월 평균 1억 이상 나오는 것 같고요.
와, 스고이.
순이익은 우선 40% 정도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고정 비용이 있으니까 인건비나 임대료 같은 거 제외하면 35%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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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에서 400, 500 정도 받던 대기업 다니시던 분이 이제 10배를 버네요. 그죠? 스토리를 들어보니까 근데 안 해본 게 아니고 다 뭔가 스스로 세워놓은 가설을 좀 증명해보면서 아, 이 부분은 조금 부족하네, 조금 더 완전한 비즈니스가 없을까라는 걸 찾다가 결국에 여기까지 오셨고 했는데, 가장 큰 매력이 뭔 것 같아요? 브랜드 병행 수입에?
브랜딩 병행 수입의 매력은 저는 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당연히 내 제품인 게 가장 매력이라고 생각하고요. 제 제품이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도 정말 저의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고요. 그리고 마케팅을 할 때도 제가 다 직접 했었거든요. 초반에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마케팅을 했고요. 그런 것들이 사실은 제 자산이 되는 것 같아요. 사실 다 좀 level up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게 사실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정말 극강의 효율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처음에 제 제품을 가지고 왔을 때는 그때는 제가 다 직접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장점은 두 번째 제품을 가지고 올 때 나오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직접 했던 것들을 그때부터 캐시 플로우가 있으니까 다 아웃소싱을 할 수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상세 페이지도 제가 그전엔 지인을 통해서 직접 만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잘하는 외주업체 주니까 그냥 알아서 다 만들어 주더라고요. 소구점도 잡아서. 그래서 제가 결과적으로 해야 될 거는 소싱만 잘하면 나머지는 CS도 제 직원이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알아서 흘러간다.
이제는 조금 사업가 마인드가 잡혀져 가시는 것 같으세요?
네, 맞아요. 직원을 구하니까 확실히 매출도 더 오르고 그리고 제 수익도 오히려 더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오, 네.
세 번째는 마진율이죠. 네.
마진율 죽죠.
미국 구매 대행을 했을 때는 제가 3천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다고 했잖아요.
네.
그때 수익이 몇 퍼센트 정도인지 한번 계산을 해봤거든요. 근데 10%가 안 나오더라고요.
네.
누구나 다 팔 수 있는 상품을 그냥 단순히 소싱 처가 안정적인 이유 하나만으로도 10%밖에 안 되는데, 네, 여기에 하나 더 바리케이트 세워서 누구나 할 수 없는 상품을 내가 직접 한다면 그건 이제 모든 바리케이트는 다 내 앞에 딱 해놓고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고 나만 팔 수 있는 그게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면 구매대행도 뭔지 알겠고 뭐 말씀하신 코스트코에서 물건을 떼다가 파는 것도 좀 알겠는데 브랜딩 병행 수입이 도대체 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브랜딩 병행 수입의 구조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물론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브랜딩 병행 수입은 해외에서 물건을 제조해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중국에서 많이 제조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내 브랜드를 입혀서 제조를 하겠죠. 그 내 브랜드가 입혀진 제품을 국내로 수입을 해서 국내에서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으로 판매하는 걸 브랜딩 병행 수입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처음에 그 재고를 가져가는 게 뭐 보통 적게는 1,000개에서부터 많으면 2,000개, 3,000개도 가져갈 수 있잖아요.
네.
초보자들은 좀 겁을 많이 낼 것 같은데 샤인님은 어떠셨어요, 처음에?
저는 처음부터 사실은 모르겠어요. 약간 팔 수 있다는 그런, 왜냐하면 투트랙님이 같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런 좀 자신감도 있었는데 걱정이 많이 되긴 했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이 사업 구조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니까 지금 아까 그 수량이 최소 1,000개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런 것들은 얼마든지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런 내 브랜드 제품을 만들려면 최소 자본금이 1,000만 원 이상 있어야 되지 않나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 1,000만 원이 아니라 500만 원 정도 아니면 그 미만으로도 시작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내가 팔 수 있는 뭐 매출이나 수익은 거기에 어떻게 보면 비례할 수 있기 때문에 나의 기대치만 조금 조절한다면 리스크도 충분히 낮출 수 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잘 나가는 우리 샤인님의 상품 소싱 방법이 조금 궁금해요.
요즘도 사실 그 경쟁 강도나 검색량에 대한 얘기를 아직도 하시더라고요.
아직도?
예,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제품이 올라와 있는 수량, 숫자도 믿을 수 없게 됐고요. 그렇죠? 그리고 검색량도 사실은 실제로 고객들이 검색하는 검색량이 아닌 거잖아요. 이거는 좀 지금으로서는 무의미해졌다고 보고요. 다만 검색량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 제품이 뭐 여름에 많이 검색이 된지 겨울에 많이 검색이 된지 이건 계절 제품인지 아닌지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정도 추세를 볼 때는 좀 유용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하는 방법은 전 다람쥐처럼 데이터를 좀 많이 모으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정말 매일매일 자기 전에도 네이버나 쿠팡에서 어떤 제품들이 많이 팔리는지에 대해서 항상 보고 있어요. 그럼 많이 팔리는 제품은 상세 페이지는 어떻게 돼 있고 또 그 제품군에서 다른 제품은 어떤 제품들이 많이 팔리는지 기능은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유심하게 보는 편이고요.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도 그런 뭐 신박한 제품을 소개하는 그런 유튜버들도 있고 그리고 그러면 그 제품들은 또 엄청 떡상하거든요. 그래서 요즘 트렌드가 있는 제품들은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것들도 좀 유심하게 잘 보는 편입니다. 만약에 여기 이 지금 영상을 보시는 초보자 분들이라면 예를 들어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는 잘 파는 제품이 있으면 그 제품을 잘 파는 몰이 분명히 있잖아요.
있죠.
그 몰을 들어가 보면 분명히 빅파워나 아니면 프리미엄 등급일 거예요. 그러면 그 몰 안에서 그 제품보다 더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이 있을 거고요. 그 업체에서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최근에 출시한 신제품이 있을 거고요. 이런 것들 등등 정말 많은 데이터를 얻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몰들만 잘 연구를 하신다면 아, 요즘 이런 제품들이 트렌드가 맞으니까 잘 나가고 있으니까 이런 제품 중에서 1688에서 직접 가서 이것보다 조금 더 개선된 제품, 기능적으로 개선됐거나 그런 제품들만 찾아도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경쟁 강도 그리고 뭐 검색량 이런 것들 필터를 두는 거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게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게 필터를 많이 두면 많이 둘수록 내가 좋은 제품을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이 줄어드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그 필터 밖에서 있지만 좋은 제품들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필터를 치게 되면은 과거의 데이터를 보는 거예요.
그렇죠.
예, 과거를 보고 미래를 이제 내다봐야 되는데 현재까지는 나쁘진 않지만 내가 들어왔을 때 그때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샤인님께서 이야기해 주신 초보자들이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말씀하신 게 진짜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좋은 상품 갖고 와서 정말 CPC 정도만 태우고 아주 진짜 소프트한 광고만 태우고 하다 보면은 그냥 잘 팔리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좋은 상품이 꼭 다 잘 팔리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마케팅 방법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샤이님께서 지금 하고 계시는 마케팅 방법은 어떤 게 어떤 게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사실은 저는 좀 모든 포커싱을 좀 소싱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좋은 제품을 소싱하면 그 제품은 광고나 마케팅을 많이 하지 않아도 잘 팔린다라는 믿음을 아직까지 가지고 있거든요.
그것도
네, 그리고 사실은 지금도 그렇게 저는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당연히 광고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네이버의 뭐 상품 광고나 쿠팡에 또 상품 광고가 있잖아요. 그런 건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마케팅 같은 경우는 블로그에 있는 블로그 체험단이나 아니면 인스타그램 체험단은 기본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면 샤이님께서는 매출액 대비 마케팅 비용을 어느 정도 비율로 투자를 하세요?
저는 매출액 대비 10% 정도는 투자를 하고 있고요.
오.
예, 사실 초보자분들이 처음 제품을 출시하고 나서 어떻게 보면 광고나 마케팅에 대해서 되게 어려워하시잖아요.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출시를 할 때는 10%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때는 내가 리뷰나 이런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마케팅적인 요소가 없는 거잖아요. 부족한 거잖아요.
음,
그때는 이제 광고비도 과감하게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좀 당연히 상품을 선택할 때 좀 마진율이 좋은 상품을 초반에 선택해야 내가 좀 플레이할 수 있는 룸이 좀 충분히 생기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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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지금은 상품 상세 페이지를 외주를 많이 하신다고 하셨는데 처음에 초보자가 이제 상품 상세 페이지를 제작할 때 다 외주를 맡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상품 상세 페이지를 제작을 할 때 이거는 이제 구매 대행이 아니고 내 상품 상세 페이지 만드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열과 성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 제작 팁이 좀 있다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우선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내 제품의 상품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는 이미 기존 그 시장에서 잘 판매하고 있던 판매자들의 상세 페이지를 많이 참고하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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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깔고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런데 이제 기존의 다른 판매 상위 업체들의 상품 상세 페이지는 그 업체에서 최초의 물건을 출시했을 때 그 업체가 아, 고객들이 원하는 것은 이거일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만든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건 과거의 데이터라는 거죠.
음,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플러스해서 지금 현재 그 제품에서 고객들이 실제로 사용을 하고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어떤 점을 이 제품에 어떤 점을 좋아하고 또 어떤 점을 아쉬워하는지 이런 것들을 잘 수집을 해서 상세 페이지에서도 요 기존 제품의 좋은 점보다 우리 제품이 더 좋고 기존 제품의 아쉬운 점을 우리 제품 다 보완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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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하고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양념으로 요즘 GIF 같은 움자를 많이 쓰잖아요.
음, 음, 음,
제일 상단에 사람들을 후킹할 수 있는 그런 움자를 적절하게 배치만 해준다면 좋은 상세 페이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기본빵은 한다.
그렇죠.
본인만의 마진율을 높이는 방법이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는 브랜딩 병행수입을 하면 됩니다.
음, 음,
<laughs> 왜냐하면 사업 자체가 다른 사업 같은 경우는 내가 이 제품을 제조하는 제조자에서 중간 유통 단계가 있고 거기에서 물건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단계를 하나 더 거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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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우리 같은 경우는 제조자로부터 바로 물건을 받아와서 이 물건을 바로 또 소비자에게 판매를 하니까 사실은 이 중간 마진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다이렉트로. 음, 그죠.
예, 그래서 우선은 그 사업의 구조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사실 저는 마진율은 제품을 소싱할 때 이미 결정된다고 생각해요.
음,
만약에 내가 지금 시장에서 가장 잘 팔고 있는 판매자의 제품과 똑같거나 유사한 제품을 가지고 온다면 이 판매자가 가격을 내리면 나도 사실은 가격을 내릴 수밖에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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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 판매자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보다 분명히 소비자가 원하는 정말 작은 차별점이라도 있다면 이 판매자가 가격을 내린다고 하더라도 나는 안 내릴 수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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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예.
결국에는 소싱부터 달라야 되는 거네.
그리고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게 있는데 시장에 제가 처음 진입을 할 때 경쟁자가 아무리 잘 판매를 하고 있어도 저는 절대 그 가격보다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지 않습니다.
음, 음, 음,
왜냐면 제가 가격을 내리는 순간 그때부터 가격 싸움이 시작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최대한 그 가격은 맞추려고. 예.
음. 자, 지금 가지고 계신 상품 라인업은 몇 개 정도 되세요?
지금은 한 5개 정도? 그 중에서 사실 견인하는 제품은 한 3가지 정도.
세 가지? 세 가지나 세 개나 다섯 개나.
예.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CS가 상대적으로 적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게 또 병수의 장점 아닙니까?
네.
네. CS 관리 어떻게 하세요?
예, CS는 제 직원이 하고 있지만 제가 매뉴얼은 제가 다 전달을 해주고 그리고 CS도 제가 항상 소싱 소싱 말씀을 드리는데 소싱을 하면서 이 제품이 얼마나 CS가 많이 나올지도 사실 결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음, 어, 음, 음, 음. 결국 상품이 좋으면 CS도 필요 없다.
그렇죠.
그쵸?
그리고 만약에 저는 CS가 안 많아서 또 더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웬만한 CS는 다 교환이나 환불을 쿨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음. 진짜 완전 무결한 비즈니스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초반에 그래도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사업을 진행하면서 나를 정말로 힘들게 했던 게 있다면 뭐였을까요?
아, 사실 제가 정말 긍정적인 타입이어서 어떤 게 힘들었지라고 생각하면 크게 생각난 건 없긴 해요.
음, 음, 음,
하지만 그래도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제가 작년 말쯤에 제가 거의 한 사업 초반에 소싱했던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을 한 2,000개 정도 주문을 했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2,000개 중에서 거의 한 10에서 20% 정도가 불량이 나온 거예요.
오,
예, 크리티컬하게. 무조건 이거는 교환이나 환불을 해줘야 되는데, 근데 제가 가장 힘들었던 건 그 업체랑 거의 한 2년 정도 정말 신뢰를 쌓았었거든요.
음,
그런데 그 업체에서 그 부품을 마음대로 바꿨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신뢰가 깨진 상황이었어요.
음, 음, 음,
저도 제가 가지고 있던 인프라를 다 활용해서 총동원해서 어떤 부분이 불량인지 그걸 이제 엔지니어 분이랑 상의를 해서 찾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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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래서 역으로 알려줬거든요. 그런데 그 업체에서도 그거에 대해서 정말 쿨하게 인정을 하고 자기들이 잘못했다.
음, 음,
그때부터 어떻게 개선할지 제품을 어떻게 바꿀지에 대해서 다시 상의를 해서 저희 불량이 났던 제품들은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남은 제품이랑 전체 다 재생산을 해줬어요.
음, 음,
업체에서.
음,
그래서 이제 다행히 그 다시 신뢰관계가 회복이 되고 지금은 또 잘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야. 초보자들은 그냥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제 더 이상 이 상품 못 파네 라고 생각할 텐데 결국 사업은 문제 해결의 연속이라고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은 또 그게 곧 수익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직접 몸소 실천해 주셨네요.
그렇죠.
예.
자, 이제 막바지 다 다다랐어요. 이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나도 지금 샤이님하고 비슷한 연배인 것 같고 또 나도 회사 생활은 정말 만족하고 지내고 있는데 무언가 퇴근하면 공허함과 이런 게 밀려오는 그런 분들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저는 이제 제가 사실 그런 입장이었기 때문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제가 기존에 회사를 다니다가 환경이나 아니면 바꾸고 싶은 게 있어서 시작을 한 거잖아요, 사업을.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 내가 뭔가 변화를 하고 싶다면 누구나 약간의 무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로 제가 처음에 사업을 시작했을 때, 그때 미국 구매 대행을 할 때는 제가 이제 퇴근을 하고 나서 뭐 집안일을 하고 모든 걸 끝내고 나면 9시에서 10시 정도였거든요. 그러면 그때부터 주문 처리를 해야 되고 또 뭐 CS도 처리해야 되고 그리고 미국에 있는 그런 CS 담당자랑도 얘기를 해야 되고 이런 모든 걸 다 하고 나면 한 3시에서 4시 정도 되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에게는 그게 첫 번째 약간의 무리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회사를 그만둔 게 아니라 다행히 휴직을 할 수 있는 상황이어서 휴직을 한 게 저에게는 두 번째, 내가 정말 망하는 게 아니라 못하게 돼도 괜찮아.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 저는 무리를 하는 거죠. 그게 두 번째 약간의 무리였고, 세 번째로는 이제 투트랙님께 그때 이제 제가 컨설팅을 들었잖아요, 일기로. 그런데 그때 컨설팅 비용이 사실은 제가 그때 정말 용돈을 조금씩 모아서 한 2년 정도 모은 용돈으로 했거든요.
헐, 대박.
네. 그래서 그게 저에게 세 번째 약간의 무리였던 것 같아요.
무리.
그래서 그렇게 무리를 했기 때문에 저는 지금의 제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정말 너무 만족하면서 잘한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잘하는 후배라서 앞으로 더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앞으로 인생 계획 그리고 사업 계획도 궁금합니다.
우선 단기적으로는 제가 올 상반기까지는 제가 현재 있는 인프라 내에서 최대한의 좀 순이익을 뽑아내는 데 집중을 했다면, 제 하반기부터는 이제 확장을 할 겁니다.
자, 이야.
예, 그래서 우선 매출을 2억에서 3억까지 올 하반기까지 만들려고 지금 신제품을 이미 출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는 제가 사실 제 멘토가 투트랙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투트랙님처럼 좀 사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나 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드는 게 제 장기적인 목표입니다.
야, 너무 멋있습니다. 자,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오늘 촬영 사실은 유튜브 촬영 처음 하는 거여서 너무 떨릴까봐 엄청 진짜 고민도 많이 했고, 그래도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오늘 촬영하면서도 너무 맘 편하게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분명히 이렇게 고민하고 탐구하고 연구하고 이런 사람들은 절대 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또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오늘 영상 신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고요. 모두가 부자 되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투트랙이었습니다.
샤인.
감사합니다.